날아갈 것 같고 이제 인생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.
네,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?
좋아요.
너무 홀가분하고 네. 제가 제일 잘 친 것 같습니다. 제가 서울대 정시로 먹고 갈 것 같습니다.
와, 실감이 안 나요, 진짜.
아, 너무 잘 친 것 같아요. 수능이 좀 어렵긴 했지만 마음만은 서울대다.
네. 서울대다.
네.
너무 행복해요.
아, 진짜 너무 좋아요.
너무 후련해요.
오늘 노래방 갈 거예요. <laughs> 같이 갈 거예요.
어, 남자도 한번 사귀어보고 싶고.
여행 많이 다니고 싶어요.
친구들이랑 여행 가고 싶어요.
저는 염색해보고 싶어요. 네.
남자를 좀 만나보려고.
남자 좀 만나보, 아, 남자 좀 만나보고 싶. 이런 얼굴로는 좀 처치하지만. <laughs>
하고 싶은 건 많은데 실기 준비를 해야 돼서.
저도 예체능이라서. 사랑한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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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
잘했어.
잘했어. 수고했다.
수고했다.
아, 정말 수고했어. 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 화이팅!
밥 먹으러 가자.
잠 좀 푹 자자.
네, 꼭 다 맛있는 거 드시고 오늘 푹 자시고.